철권, 킹오브 파이터즈, 스트리트 파이터 등 미세한 컨트롤로 승패가 갈리는 대전 액션 게임은 오락실 시대부터 지금까지 피지컬 게임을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게임이죠. 개인적으로 저는 피지컬이 좋은 편이 아니라 격투 게임을 평소에 많이 하는 편은 아니지만 친구와 둘이 있을 때 혹은 가볍게 한두 판 즐길 때에는 대전 액션 게임을 꼭 한 번씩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친구와 같이 즐길 만한 혹은 가볍게 한두 판 하기 좋은 스팀 대전 액션 게임들 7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퀸 오브 하트, 멜티 블러드 등 대전 액션 게임을 주로 만드는 회사인 프랑스빵에서 제작한 게임 언더나이트 인 버스입니다. 언더나이트 인 버스는 멜티블러드의 개발진의 차기작답게 캐릭터의 생김새, 대사 등에서 멜티블러드 특유의 중2병 같은 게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게임으로 시스템과 2D로 이루어진 그래픽 등은 전작과 비슷하지만 공중을 장악하며 치고받았던 멜티블러드와 달리 지상전 위주로 격투를 한다는 점에서 전작과는 차이점이 있는 게임이죠. 또한 전체적인 게임 방식은 일반적인 격투 게임처럼 콤보와 필살기를 사용하여 적을 쓰러뜨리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 게임은 타 격투 게임과는 달리 그리드라는 조금 독특한 시스템이 존재하는데요. 그리드는 공격적인 행동을 할 시 게이지가 올라가고 방어적인 행동을 할 시 내려가며 그리드 게이지가 높게 도달해 있는 캐릭터에게 일정 시간마다 파워업 상태를 만들어주고 파워업 상태 시 전용 액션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의 효과를 주는 시스템으로 플레이어에게 절대적인 혜택을 주기 때문에 이 그리드 게이지를 빠르게 쌓아나가며 적에게 공격적인 행동을 유도하여 반격을 노리거나 방어적인 행동을 계속 취하게 만들어 그리드 게이지를 깎아먹게 만드는 등 게임의 흐름을 주도하고 심리전을 거는 재미가 있는 시스템이죠. 또한 타 대전 격투 게임보다 스토리의 볼륨이 더 넓은 게임이며 튜토리얼과 미션 모드를 통해 초보자부터 숙련자가 될 때까지 게임을 숙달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 격투 게임을 처음 접하거나 격투 게임에 자신이 없는 유저들도 한번 해볼 만한 게임인데요. 멀티 서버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는 점과 엄청 유명한 격투 게임이 아닌 만큼 유저가 고일 대로 고여 고인물로 가득 차 있다는 점이 약간 아쉽지만 싱글로 해도 꽤 높은 플레이 타임을 뽑을 수 있는 게임이니 플레이 화면을 한번 보시고 취향이 맞으신다면 구매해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언더나이트 인 버스처럼 괜찮은 2D 대전 게임은 하나 더 있는데요. 스컬걸즈는 지금은 망해버린 게임 제작사 랩제로 게임즈에서 제작한 게임으로 발매 전부터 유저들의 기대를 많이 받았었고 발매 후에도 유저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수작이라는 평가를 받는 대전 게임입니다. 게임은 미국 만화와 일본 애니가 섞여있는 아기자기한 만화 그림체로 이루어져 있지만 귀여운 그림체와 달리 캐릭터의 옷차림의 노출도가 꽤 아슬아슬한 편이며 자신의 사지를 분리하거나 피부를 찢고 해골이 튀어나오는 등 고어한 부분도 많이 존재하는 게임이죠. 또한 언데드, 괴물, 개조인간 등 캐릭터들의 설정이 독특하기 때문에 그에 따라 스킬들도 독창적인 스킬이 많이 있는 편이며 게임 속 내의 모든 부분에 패러디 요소가 가미되어 있어 패러디를 찾아보는 재미도 있는 게임인데요. 언더나이트 인 버스처럼 이 작품만의 독특한 시스템이나 특징이 있는 게임은 아니지만 격투 게임의 기본을 잘 지키고 캐릭터성 또한 잘 잡은 게임이니 괜찮은 퀄리티의 격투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게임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스컬걸즈도 나름 고어한 편이지만 이 게임에 비하면 어린아이 수준인데요. 모탈 컴뱃은 11 출시 후 컨텐츠 부족으로 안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게임이지만 합본팩인 얼티밋이 발매되며 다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으로 오랫동안 발매를 해왔던 게임답게 꽤 유명도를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일반적인 격투 게임과 다를 바가 없으나 로보캅, 터미네이터 조커, 람보 등 익숙한 캐릭터들을 보는 맛이 있는 편이며 엄청난 수준의 그래픽과 그 그래픽으로 구현되는 잔인한 마무리 액션인 fatality가 굉장히 인상적인 게임이죠. 또한 모탈 컴뱃 11의 경우 초심자가 접근하기 쉽게 하기 위해 튜토리얼을 디테일하게 만들고 콤보 난이도도 낮추었으며 시리즈 최초로 스팀 창작마당까지 지원하는 등 꽤 많은 변화를 준 작품인데요. 진입장벽을 낮춘 나머지 게임의 깊이가 떨어졌다는 점, 창의적으로 적들을 절단냈던 fatality가 단순해졌다는 점, 스토리 모드 4챕터만 완료하면 해금되는 캐릭터인 프로스트를 DLC로 파는 DLC 팔이 등으로 비판을 받은 게임이지만 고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해볼만한 격투 게임이니 할인하실 때 구매해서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탈 컴뱃을 제작한 네더렐름 스튜디오의 괜찮은 격투 게임은 하나 더 있는데요. 인저스티스2는 DC 코믹스 기반의 격투게임 인저스티스, 갓즈 어몽어스의 후속작으로 전작의 호평에 이어 이 작품도 꽤 유저들 사이에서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DC 코믹스 기반 작품답게 슈퍼맨, 배트맨, 조커, 플래시, 원더우먼, 할리퀸, 헬보이, 닌자 거북이 등 익숙한 캐릭터들로 대전을 할 수 있으며 타 격투게임에서 보기 드문 스토리의 볼륨과 영화 같은 화려한 연출이 호평을 받는 게임이죠.
또한 어려운 콤보 난이도를 가진 격투 게임과 다르게 이 게임은 콤보가 쉬운 편이라 초보자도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콤보가 쉬운 만큼 심리전이 중요한 게임이라 고수들도 나름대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인데요. 한글화가 안 돼 있어서 영어를 모르시는 분은 스토리를 즐기는데 조금 답답할 수 있다는 점이 약간 아쉽지만 2017 게임 어워드에서 최고의 격투 게임상을 받았을 정도로 괜찮은 평가를 받았던 게임이니 DC 코믹스 팬이시거나 연출이 좋은 대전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이 게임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서양의 DC 코믹스를 기반으로 만든 대전 액션 게임을 소개해드렸으면 동양의 만화를 기반으로 한 게임도 소개해드려야겠죠? 나루토 질풍전 나루티밋 스톰 4는 나루토 질풍전 시리즈의 최신작이자 나루토 연대기의 마지막 마침표를 찍는 작품으로 나루토 만화를 좋아하는 팬분들 뿐만 아니라 나루토를 모르는 분이 해도 재밌을 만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스토리를 즐기는 스토리 모드와 프리 배틀, 네트워크 배틀 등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실제 만화에 등장했던 캐릭터들을 사용하여 다른 이와 대전을 하거나 인공지능과 대전을 즐길 수 있죠. 나루티밋 스톰 4의 경우 닌자 대전 중간부터 나루토가 호카게가 되기까지의 스토리를 플레이하게 되며 만화와 스토리라인은 동일하지만 스토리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만화의 몇몇 부분을 삭제하고 나머지 부분에 연출력을 쏟아부었기 때문에 원작 재현과 연출 부분에 있어서는 애니메이션을 뛰어넘었다는 평가를 받기도 하였는데요. PC 버전의 경우 자잘한 버그들과 크래쉬, 키보드 게임패드 입력 지연, 프레임 드랍 등으로 인해 비판을 받았지만 현재는 최적화가 어느 정도 되어 플레이할 만한 게임이 되었고 스토리만으로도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게임이니 스토리를 중시하는 유저라면 이 게임을 플레이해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블레이블루 센트럴 픽션은 길티 기어 시리즈로 유명한 아크 시스템 웍스에서 제작한 게임으로 나루티밋 스톰4가 나루토 연대기의 마침표를 찍은 작품이듯이 이 블레이블루 센트럴 픽션도 블레이블루 시리즈의 마침표를 찍은 작품인데요. 엄청난 볼륨을 자랑하는 스토리 모드와 AI와 연속적으로 싸우는 아케이드 모드, CPU 혹은 친구와 대결하는 대전 모드, 온라인 대전 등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대전 게임 자체에서 오는 재미 외에도 뽑기 기계를 통해 가구를 뽑고 가구를 이용해 나만의 방을 꾸미거나 아바타의 액세서리, 칭호, 아이콘 등을 게임 내 상점을 통해 수집하는 맛도 있는 게임이죠. 또한 튜토리얼 모드를 통해 대전격투 게임의 기본부터 블레이블루의 다양한 시스템에 대해 체계적으로 숙달할 수 있으며 그래도 플레이가 어려울 경우 스타일리시 타입을 선택해 간단한 조작으로 필살기, 콤보 등을 사용할 수 있어 초보자들도 쉽게 콤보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오랫동안 이어져 오던 시리즈고 격겜 중에서도 어렵다는 평을 받고 있는 게임인 만큼 네트워크 대전으로 가면 수많은 고인물들에 의해 고통을 받을 수 있는 게임이지만 싱글 플레이만으로도 꽤 높은 볼륨을 뽑아낼 수 있는 게임이니 두터운 볼륨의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반다이 남코 엔터테인먼트사의 소울칼리버 6입니다. 소울칼리버 6는 오래전부터 사랑을 받아온 소울칼리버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타 대전 액션 게임과 비교했을 때 그래픽적으로 월등한 모습을 보여주거나 캐릭터가 독특하다거나 하는 특별한 매력은 없는 게임인데요. 무난한 시스템과 무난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는 만큼 다른 격투 게임에 비해 입문이 비교적 쉽다는 점과 블레이블루처럼 싱글 컨텐츠가 풍족하다는 점 등으로 호평을 받았던 게임이죠. 또한 캐릭터의 색깔이나 옷 정도를 바꾸는데 그치는 타 대전 액션 게임에 비해 아예 캐릭터를 뜯어서 고쳐버릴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때문에 대전 격투 게임을 즐기는 사람만큼 커스터마이징을 즐기는 사람도 많은 게임인데요. 게임의 고인물화로 인해 온라인 매칭 시 같은 레벨의 상대가 아닌 슈퍼 고인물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이지만 대전 액션 게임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쉽게 대전 액션 게임에 적응하기 좋은 게임이고 창의력 넘치는 커스터마이징을 구경하는 재미도 있는 게임이니 대전 액션 게임 초보자나 평소 캐릭터 생성 시 커스터마이징에 심혈을 기울이시는 분들이라면 이 게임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전 액션 장르는 어떠한 게임 장르보다 고인물도 많이 생기고 진입장벽도 굉장히 높은 장르이지만 한번 게임에 빠지면 쉽게 헤어나오지 못할 정도로 중독성도 높은 장르이기도 한데요. 개인적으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신규 유저가 그나마 잘 유입되는 철권, 킹오파, 스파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취향은 각자마다 제각각이니 소개해드린 게임들 중 마음에 드시는 게임이 있으시다면 그 게임으로 격투게임의 재미에 빠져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삼손이었습니다.